좌우로 한번 인사할까요? 아침 일찍 잘 왔다. 아침 일찍 잘 일어나서 왔다. 되게 하나도 <laughs> 안 반갑게 아침 일찍 잘 왔다 이렇게 <laughs> 인사하시네요. 우리가 매일 아침에 볼 때마다 밝은 얼굴과 밝은 표정으로 또 서로에게 기분 좋게 마주해주는 우리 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남자친구들이 앞으로 오기도 했고 1학년 친구들이 또 새로 오기도 해서 고등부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매너 모드 다들 하셨죠? 네, 매너 모드 다들 하시고 샬롬! 고등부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2025년이 밝았네요. 보통 우리는 연초에 목표를 세우잖아요. 여러분들의 2025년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 2025년의 목표는 뭐예요? 소원과 목표. 제가 사실 이 두 가지 개념을 섞어서 이야기했는데요. 소원과 목표는 비슷한 듯하지만 분명히 다른 개념입니다. 소원을 사전에 쳐보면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목표는 행동을 취하여 이루려는 이 최후의 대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뜻을 들어보니까 소원과 목표의 차이가 조금 선명하게 느껴지시나요? 소원은 쉽게 말하면 바라는 것이고, 목표는 좀 더 나아가 행동하는 것, 행동이 보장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소원은 꿈꾸는 것이고 꿈을 위하여 실질적인 것들을 해나가 도달하게 되는 곳이 목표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봅시다. 전도사님은 어렸을 적 CSI라는 외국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CSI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었는데요. CSI를 소원하였죠. 그래서 CSI가 되기라는 목표를 수립하고 CSI가 되기 위한 걸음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CSI를 알아보다 보니까 이과 계열의 파트와 문과 계열의 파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는 수학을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장 과학요원이나 실험실 법의학 전문가를 포기했습니다. 대신 탐문수사나 범인을 추적하고 검거할 수 있는 검형사나 프로파일러가 되어야겠다 하고 마음을 정했죠. 그래서 고등학생 때, 요즘에는 법과 정치라고 불리나요? 법과 정치라고 불리나요? 심지어 법이 되었나요? 저 때는 법과 사회였는데 이 법과 사회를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고 대학도 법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경찰이 되기 위해서 체력과 가산점을 위해서 운동을 시작해서 태권도와 합기도 단증을 취득했어요. CSI라는 꿈을 소원하였고 목표로 삼아서 이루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그 걸음을 옮긴 것이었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 제가 이 CSI가 되고 싶다, 나 CSI가 되고 싶어, 나 너무 되고 싶어 라고 말만 했다면, 혹은 나 CSI가 되고 싶어 하고 피아노와 기타와 보컬 레슨만을 받았다면 저는 CSI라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나요? 물론 그렇게 열심히 목표를 세우고 걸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는 검영사가 아니라 그 또 다른 삶을 살고 있긴 하지만, 만약 이런 열심조차도 없었다면 저는 그냥 주변에서 보기에 그냥 일종의 망상충으로 여겨졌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소원은 할 수 있어요. 누구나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행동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정말 꿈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저 망상에 불과하고 만 것이죠. 그렇지 않나요? 오늘의 말씀 또한 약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누가복음 14장 25절의 위쪽을 보면요, 고딕체로 뭐라고 적혀 있죠? 다들 성경이 없으신가 본데. 네, 성경을 꼭 챙겨오십시오. 예배 드릴 때 성경을 꼭 가져오십시오. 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제자가 되는 길, 제자가 되는 길이라고 적혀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제자가 되는 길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직전에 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대가 되셨어요. 그리고 지도자인 그들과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시는데 그들에게 여러 가지 교훈으로 또 비유로 가르치십니다. 그리고는 25절의 말씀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들 지도자들을 가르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기 시작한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뒤를 돌이키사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왔는데 예수님께서는 아싸, 사람들 나 많이 쫓아온다, 내 제자 많아졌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얘들아, 너네 나 다만 따라온다고 내 제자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내 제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미워하는 자여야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자여야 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제자의 원래 의미는 가르침을 받은 자, 그리고 따르는 자입니다. 뭐 가르침을 받기만 하면, 그리고 따르기만 하면 원래는 제자라고 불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제자란 예수께 가르침을 받은 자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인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뒤를 따라간다라고 하여 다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미워하는 자일 수 있어야 하며 자기 십자가를 진 채 따르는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미워하는 자? 도대체 왜 미워해야 해요? 자기 형제와 부모와 처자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자가 제자가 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왜 사랑의 하나님이 미워하라고 하시나요? 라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미워한다의 개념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당시 예수님과 제자들이 살아가고 있던 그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에서는 친족 관계의 힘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 친족이, 그 어떤 커넥션이 그 사람의 신분을 증명해 줄 수 있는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당연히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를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 사랑은 어떤 감정적인 사랑을 넘어서서 우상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친족이 주는 이 신분의 보장, 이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자기 정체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친족이 가장 큰 충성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미워하다의 개념은 부모님을 감정적으로 미워하세요, 아내와 자식을 감정적으로 미워하세요, 이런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어떤 혐오가 아니라 그들을 첫 번째 충성의 대상으로 두지 말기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세상 속에서 나를 보장해 주는 것처럼 여겼던 어떤 친족, 친구 관계들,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것 같았던 이 것들을 가장 사랑하지 말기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어떤 것이 있을 수 있나요? 무엇이 나를 보장해 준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내 준수한 외모? 좋은 성격? 뛰어난 머리? 어떤 특별한 재능? 우리 가족의 배경이나 우리 가족의 재력? 아니면 친구들 사이에서 인정받는 나? 힘이 세고 강한 나의 친구? 그 친구들과 어울려 지내는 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주위에서 보장해 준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 것들을 미워해야 한다. 여태껏 나를 보장해 주는 것이라고 여겼던 이런 것들을 뒤로 하여야 된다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 말씀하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대요. 우리에게나 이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기억하게 하는 아름다운 것으로 여겨지지, 여러분, 본래 그때 당시에 십자가란 아주 잔혹하고 치욕스러운 형벌입니다. 가장 악한 사람들, 가장 죄질이 나쁜 사람들이 받는 것이 십자가 형벌이었어요. 그런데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이 어디 달콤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였겠어요? 십자가는 죽음, 고통, 수치를 의미했어요. 죽음과 고통과 수치를 각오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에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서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그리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망대, 영어 버전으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해 드리면 타워나 빌딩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 타워나 빌딩을 사람이 세우고자 한다면 다짜고짜 작업을 시작하는 사람이 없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앉아서 따져보겠죠. 내가 할 수 있겠는가? 계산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철저히 전략을 세워서 그 작업을 시작하지 않겠냐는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르는 그 수많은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거든 네가 여태까지 사랑했던 거, 너를 보장해준다고 여겼던 거, 심지어는 네 목숨까지도 네가 가장 사랑하던 거, 그거 미워해야 하고 또 죽음과 고통과 수치까지도 감수하고 나를 따라야 진짜 내 제자가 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너네 이거 결단하겠니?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인데 너희가 참으로 이걸 감당할 수 있겠니? 하고 오늘 말씀 속 팔로워들에게, 그리고 오늘의 우리에게 예수님 묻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뒤를 따른다는 것은 이런 것이라고요. 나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까요? 내 모습이 어떻습니까? 나는 여전히 나를 보장해줄 나의 명석한 두뇌, 아름다운 외모, 재능을 사랑하며 나를 보장해줄 나의 인싸 친구들을 사랑하고 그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되기 위해서 도리어 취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취하고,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게 꽤나 고상한 종교 같아 보이기에, 다채로운 문화예술이 뒤섞여 있는 종교이기에, 마음 둘 곳 하나 없는 이 세상에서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긴 한데 교회 다니는 게 주변에서 말하기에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그 뒤를 따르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아니, 내 뒤를 따른다는 것은, 내 제자가 된다는 것은 죽음과 고통과 수치의 길이다. 죽음을, 고통을, 수치를 감수해 내야 하는 길이다. 때로는 수치 당할지라도, 고통 당할지라도 너희가 사랑하고 있는 그것들을 뒤로하고 따라야 하는 것이 바로 나의 제자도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앉아서 생각하시라고요. 먼저 앉아서 내가 정말 이 길을 걸을 것인지 생각하고 뛰어들라 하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에요. 미워하고 뛰어들라 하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가능하시겠어요? 하고 싶으세요? 두렵죠? 별로 안 하고 싶죠? 오케이, 예수님, 그럼 생각해보니까, 계산해보니까 저는 못 따라가겠어요. 여기서 저는 하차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하고 싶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길이 이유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냐? 왜 도대체 우리가 이 수치와 죽음과 고통을 져가면서 예수님을 나날이 닮아가야 하냐면요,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2장의 말씀입니다. 1절을 읽어드릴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죄에 매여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반하면서 살아가던 우리를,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따라갔던 우리를 진노의 자녀로서 그냥 영원한 죽음의 형벌밖에 받을 길이 없었던 우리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함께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관심 있었나요? 관심 없었어요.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아가기를 즐기고 세상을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을 따라 그냥 멸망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던, 매일 나아가던 우리를 위해서, 심지어는 내가 죽어가고 있는 줄도 모르고 열심을 다해서 죽음으로 나아가고 있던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지고 가신 영원한 한 제물이 되어주셨을 뿐 아니라 부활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은혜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알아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열심히 우리를 증명해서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이루신 그 모든 순종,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그냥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의 것으로 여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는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제시하십니다. 친족이, 주변이, 우리의 어울려 지내던 사람이, 우리의 배경과 재력이 우리를 보장해 주었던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주신 생명을 받은 자라는 이 새로운 정체성을 제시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제자 호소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희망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미 제자된 자들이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에요. 그렇기에 순서가 틀렸어요. 제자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를 따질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제자가 될 것인지를 고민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앉아서 고민해야 한다면 제자가 될래 말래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방법을 수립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망대를 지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따를 수 있을지 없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따를 것인지 말 것인지 두 마음 가운데 갈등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하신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가 명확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류가 생겼습니다. 대가 없는 선물, 그냥 선물로 주셨다고 하니까 이 선물을 값싼 걸로 여겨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핏값을 주고 주신 선물이 왕이 이 반역죄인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품 안에 쥐어주신 그 선물이 벌레 같은 인간을 위해서 왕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쥐어주신 그 선물이, 그 값진 선물이 우리 노력 없이 그냥 얻어졌다고 해서 값싼 것으로 전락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살다 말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적당히 그리스도인 흉내만 낸다라는 거예요. 적당히 그런 척만 한다는 거예요. 기초만 쌓고 완공도 하지 못한 채 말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 보는 자들이 다 비웃죠. 그러니 오히려 비웃음을 사는 것이죠. 망대를 끝까지 지어내야 하는데 모든 소유를 버리고 사랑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죽음과 수치의 십자가를 질 각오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취를 따라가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셨듯 그리고 사셨듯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야 하는데 적당히 그래버리니까 오히려 비웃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비웃음을 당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어떻게 따르시겠어요? 어떻게 그리스도로 살아가시겠어요?
매일 나를 죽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원수되었던 우리를 위해 자기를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매일 나를 죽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나를 죽인다라는 것은 내 성격을 죽이라는 말도, 그냥 내 달란트와 가능성을 죽이라는 말도, 하기 싫은 일만 하면서 살아가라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죽인다라는 것은 말씀에 나를 비추라는 것이에요. 말씀에 나를 비춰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가는 것. 말씀에 따라 때로는 내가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을 때에도 절망과 좌절을 죽이고, 말씀에 따라 너무나 치솟은 내 자존심을 죽이고 자신감을 죽이고 내 미움을 죽이고 때로는 내가 너무 사랑하는 것을 죽이기도 하는 것이 바로 나를 죽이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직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매 순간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과연 이 순간에 어떻게 하셨을까? 화내셨을까? 사랑하셨을까? 용서하셨을까? 아니면 권면하셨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조금씩 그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린 정말 티나지 않을지라도 마침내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까지, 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공동체 여러분, 말씀을 들었습니다. 2025년의 첫 주, 새로운 걸음을 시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법을 나눌 수 있음이 참 감사해요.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기를 결단할 때 매일 삶 속에서 죽어지기, 그리고 매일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라는 아름다운 목표를 두고 이 걸음을 옮겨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가 지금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가 널리 드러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의 것 사랑하기를 뒤로하고 죽음과 고통과 수치를 각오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그 걸음 걸어가기를 생명처럼 지킬 때 마침내 참된 그리스도인들로 자라나는 그 향기가 온 세상을 덮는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